예레미야서 일 장 구 절 말씀 우리 두 번 읍조리도록 하겠습니다. 말씀을 읊조리다, 말씀을 묵상하다 라고 하는 말의 히브리어가 하가다라는 말입니다. 우리 두 번 하가다 하겠습니다. 렘 일구 여보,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. 렘 일구 여보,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. 아멘. 사백일 장 찬송 부르시고 찬송 부르신 후에 하가다 말씀으로 한 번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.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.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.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이 네 입에 두었노라. 내 입에 두었노라. 아멘.